킹어, 생김새, 킹 체스말, 나이 사십팔, 성별, 남성. 킹어는 킹 체스말의 모습을 하고 있으며 케인과 같은 현실감 있는 눈동자 두 개가 둥둥 떠다니고 있는 기괴한 외형입니다. 킹어는 용감한 행동을 할 수 없는 매우 겁이 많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갱글, 너 때문에 놀랐잖아.
때때로 정신이 나간 것처럼 보이고 사람들이 자신 근처에 있다는 사실을 종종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킹어는 괴짜 같은 성격을 가졌음에도 적어도 카우푸머처럼 추상화되지 않을 만큼 충분한 정신력을 가지고 있으며 주부를 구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아 나서야 할 때는 용감하고 친절한 모습을 보입니다.
어, 무사해서 다행이야. 안에서 게임쇼 하진 않았지?
어...
킹어는 디지털 서커스 세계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캐릭터입니다. 가장 키도 크다고 하네요. 킹어와 주부는 입이 없는 유일한 캐릭터입니다. 그는 다른 어떤 캐릭터들보다 오랫동안 서커스에 참여해왔으며 잭스는 킹어를 보며 킹어가 정신이 오락가락한 이유는 디지털 서커스 세계에 너무 오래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저쪽에 있는 늙은이 킹어가 제일 오래 있었을걸?
뭐? 곤충 채집이라고?
그래서 정신이 나가버렸지. <laughs>
주불 또한 킹어가 정신병으로 인해 추상화가 빨리 될 것 같다고 조언했습니다.
킹어, 상처 주려는 건 아닌데 난 네가 다음 차례일 줄 알았어.
고맙다.
그러니까 킹어는 아무 쓸모 없다는 뜻이네.